자, 16년 7월 학평입니다. 그림은 동일한 지점에서 1초 간격으로 질량이 같은 물체 A와 B를 같은 속력으로 연직 위로 던졌을 때 어느 순간 A는 정지 상태이고 B는 속력 V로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 순간 A와 B의 높이 차이는 H이다 라고 그랬네요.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 뭐 잠깐 가볍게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VT 그래프로 할 건데, 자, 처음에 지금 A와 B를 같은 속력으로 연직 위로 던지는데 A를 지금 먼저 던지고 그 다음에 1초 후에 지금 B를 던졌다라고 하고 있네. 그치? 근데 1초 후에 그럼 얘가 정지를 한 거야 지금. 그치? 1초 던지고 나서 1초 후에 H만큼 올라가서 정지를 했어. 맞죠? 자, 그러면 자, 중력가속도는 10이다라 그랬으니까 아마도 1초일 때 정지니까 이렇게 될 건데 가속도가 지금 10이라는 거잖아. 그치? 가속도가 10이니까 아마도 처음 속력은 얼마였을 거야? 10m/s가 됐을 거야. 그치? 중력가속도가 10이다라는 거는 결국에서는 속도가 1초에 10씩 변한다라는 거니까. 맞죠? 아, 얘는 처음 속력이 10이었겠구나. 즉, 같은 속력으로 던졌다 그랬으니까 B도 어때? 10m/s로 던져진 거죠. 그치? 자, 그러니까 B는 1초 후에 던졌다라 그랬으니까 아마도 B는 이 상태에서 던져져가지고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네. 그치? 그리고 시간은 아마 2초가 될 겁니다. 같은 가속도로 올라가게 될 테니까. 그쵸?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으니까 한번 봅시다. 기역 V는 10m/s이다. 이거는 일단은 옳은 질문이죠. 방금 잡아냈습니다. 그쵸? 그다음에 H는 5m이다 라 그랬는데 결국에서는 A가 얼마나 올라갔냐 이거잖아. 그치? A는 얼마만큼 올라가? 이 그래프 면적만큼 올라가게 되겠죠. 면적은 5m니까 H는 5다. 역시 옳은 질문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순간부터 0.5초 후에 A와 B는 충돌한다 그랬네. 자, 그럼 이 그래프를 조금 더 확장시켜서 그려볼게. 자, A는 지금 정지했다가 이제 어떻게 될 거야? 다시 내려올 겁니다. 그쵸? 다시 내려온다. 즉 운동 방향이 바뀌어가지고 이런 식의 아마 그래프가 완성이 될 거야, A는. 가속도는 안 변하죠. 그치? 올라갈 때도 아래쪽으로 중력가속도 10m/s, 내려갈 때도 아래쪽으로 중력가속도 10m/s니까 여기서든 여기서든 가속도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기울기는 똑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 자, 이 순간부터 지금 이 순간이죠. 0.5초 후에 A와 B는 충돌한다 라 그랬거든. 그럼 0.5초 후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봅시다. 자, 여기는 이제 0.5초, 아, 1.5초가 되겠네요. 1.5초. 자, 그러면 1.5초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 거냐? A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방향으로, 즉 아래쪽 방향으로 요만큼 내려오게 될 거야.
그치? 요만큼 내려오게 될 거고, 자, B 같은 경우는 뭐야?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요만큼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치? 근데 이 면적을 보니까 지금 0.5에다가 10이니까 어떻게 돼? 면적이 지금 5m가 되는 거잖아. 이 두 면적을 합치게 되면은. 그치? 즉, A가 올라간 거리랑, A가 내려간 거리랑 B가 올라가는 거리를 합치면 5m가 돼. 그럼 처음에 5m만큼 떨어져 있었는데 B가 올라간 거리와 A가 내려간 거리를 합쳤더니 5m다라는 거는 이때 만나는 게 맞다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디귿 충돌한다. 이것도 옳은 지문 되겠네요. 그죠? 답은 5번 되겠습니다.